오늘 이사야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선포, 우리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던 나라들에게 긴장감을 안겨주면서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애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애굽이며 구스는 애굽 아래쪽에 위치한 고대 누비안 왕국을 가리키는데 지금의 에티오피아 지역입니다. 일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이 일 절 말씀이 왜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던 나라들에게 긴장감을 알, 알, 안겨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 역사적인 정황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요. 어, 당시 아스돗을 포함한 블레셋, 그리고 모압, 에돔 등의 가나안 지역의 나라들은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면서 반아수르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스돗은 앗수르에 대한 반역을 일으켰죠. 때문에 앗수르의 사르곤 왕은 아스돗을 공격하여 함락시킨 것입니다. 이 아스돗은 블레셋의 대표적인 성읍 중에 하나였으며 애굽으로 통하는 중요한 길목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아스돗이 앗수르에 의해서 함락되었다라는 것은 앗수르가 언제든지 애굽을 공격할 수 있다라는 의의가 됩니다. 때문에 애굽은 물론 당시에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면서 반아수르 동맹을 형성한 나라들에게 긴장감을 안겨주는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이 반아수르 세력에 유다가 가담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는 학자들의 의견이 갈라지지만 어찌 되었든지 역사적으로 하나님보다 강대국을 의지함으로써 끊임없이 꾸중을 듣고 또 언제든지 강대국을 의지할 가능성이 있었던 유다로서는 이 아스돗의 함락은 시사하는 바가 매우 컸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고대 근동의 국제 정세가 긴장감을 가지고서 흐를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에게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하십니다. 이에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게 되죠. 선지자 이사야는 이런 행동을 몇 년 동안 지속합니까? 삼 년 동안 지속을 하게 됩니다. 그의 발가벗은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또 삼 년의 시간이라는 말이 그대로 삼 년인지 아니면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특정 기간을 이야기하는 건지 학자들은 여러 가지 의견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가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던 이러한 선지자 이사야의 행동은 표적 행동 또는 상징 행동이라 말을 합니다. 즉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하반절에도 선지자 이사야의 행동이 징조와 표적이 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선지자 이사야의 표적 행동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사 절입니다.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애굽과 구스가 앗수르에게 공격을 당하게 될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실제로 이는 앗수르의 에살하돈 그리고 앗술바니발이라는 왕들을 통해서 애굽을 침략하고 그 포로들을 이끌어 감으로써 성취가 되었으며, 특별히 앗술바니발 왕의 조각문을 보게 되면 많은 애굽 사람들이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사로잡혀 와서 앗술바니발 왕의 발에 입을 맞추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즉 실제로 이사야의 이 표적 행동, 상징 행동이 어, 하나님의 뜻으로 선포되었던 이 표적 행동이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애굽과 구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었을 때에 그들을 의지하던 나라들은 놀라고 부끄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낭망하게 되죠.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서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이러한 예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시며 역사의 주관자라는 것을 보여줌과 동시에 유다 백성들에게는 강대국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애굽과 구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면서 행동으로 선포했습니다. 즉 몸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죠. 이러한 표적 행동은 이사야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나 에스겔에게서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은 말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자들이 아니라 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선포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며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강력한 말씀의 선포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소유한 자들이고 그 말씀을 선포해야 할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저 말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몸과 행동으로서 우리의 삶에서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사명인 것이죠. 더욱이 설교자는 말할 것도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여서 선포하는 것뿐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며 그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이 설교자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 사명의 교회를 말씀으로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그리고 교역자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말로만 설교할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설교하는 설교자, 몸으로 설교하는 설교자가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말, 마음에 합한 설교자가 되어지도록 은혜 내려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역사를 통하여서 틈만 나면 우상숭배로 나아가며 강대국을 의지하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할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 이외에 바라고 자랑하는 것들로 인하여서 놀라고 부끄러워하며 낭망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계시죠.
반대로 말해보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들은 놀라지 않을 것이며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이고 또한 낭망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만물의 주인 되시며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요 의지의 대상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라는 것은 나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이고, 또한 우리의 무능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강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 이외의 세상의 가치들을 바라고 우리가 자랑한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듯이 결국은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될 것이며 낭망하게 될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왜입니까? 세상의 가치들은 결국 썩어 없어질 유한한 것들이기 때문이죠. 결코 세상의 것들은 우리가 바라, 바라며 자랑하고 의지할 만한 것들이 아닙니다. 한순간 나의 힘이 된다 우리는 삶 가운데 느낄 수 있겠지만, 한순간 나의 능력이 된다 또한 느낄 수도 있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힘이 될 것이라 느끼고 자신들의 능력이 될 것이라 느꼈던 우상이나 강대국들은 겨, 결국 흔적도 없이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성경이 그리고 역사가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당신의 백성들의 힘이요 능력임을 오늘 말씀을 포함한 모든 성경의 말씀이 그리고 역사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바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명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소유한 자가 그 말씀을 어떻게 선포해야 할 것인지, 또 무엇을 믿고 무엇을 의지해야 할 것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소유한 우리는 결국 삶으로 살아내는 말씀의 선포로, 선포로 나아가야 하며 오직 한 분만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근래에 많은 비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비로 인하여 사업장에 피해를 입으신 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어, 코로나 종식과 또 한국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사명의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각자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